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나 말디니랑 네스타 나올 줄 알았으면 지난번에 육진 도전 안 했지. 내 천오백억 티피 어떡할 건데. 저 팔백억을 그때 써가지고 지금 티피가 없어요. 쉣. 네스타를 제일 관심 깊게 보고 있는 선수인데 지금 보시면은 네스타가 이제 왜 데려와야 되냐? 드사이 그냥 상위 호환이에요. 어. 그냥 월수부? 게다가 말디니 네스타? 아 이건 못 참지. 아 솔직히 드사이보다는 네스타가 더 감성적이긴 해요. 드사이는 이제 뭐 첼시에서나 쓰는 걸로 하고, 이거 스탯 보면은 좋다니까. 가속도 백, 이백십오에다가 질주 속도가 이백십. 수비 스탯이 진짜 잘 나왔음. 얘도 키도 크고 좋죠. 본업에다 강뚝도 달려 있습니다. 음. 근데 이제 얘를 만약에 사용하게 된다면 얘는 오진까지만 만들어야지. 백이십삼이어서 육진은 좀 빡셀 것 같아. 오진을 사는 게 이득일 수도 있지 않냐고? 자 봐봐. 얘를 오진을 산다? 잠깐만. 팔백이십오억이거든? 보통 백이십삼이 얼마죠? 그걸 보면 돼. 한 칠백억, 어, 야, 팔백삼십억이면은 사볼만 하긴 하겠다. 저거 네스타는 인기도 많을 거라서 이거 사도 괜찮을 듯? 음, 영진. 잠깐만, 얘가 영진이 지금 대충 내가 봤을 때 이백억 이상까지는 갈 거거든? 오백팔십억으로 내가 네스타를 만들 수 있을까? 이걸 먼저 한번 계산해보자고. 대충 한 번 도전하는데 한 구십억 들어가는 것 같은데? 아, 여러분 대충 구십억 이상 들어가네, 원트에. 야, 이건 사는 것도 괜찮긴 하겠다, 오진을. 저거 네스타 영입해버리자. 나 이번에, 이번 달 아직 아무것도 안 썼어. 불이 다 켜져 있죠? 그러면, 음, 팩이 얼마나 오지? 야, 이거 뭐야? 백사십억은 뭐예요? 백 배야? 뭐야? 안 준다는 마인드구나, 이거는. 열 방 사면 오십억? 야, 빠친코가 낫겠지? 불을 끌까요? 빠친코를 할까요? 어떡할까? 불을 끌까? 빠친코를 깔까? 아, 빠친코를, 아니야, 나는 투표 따위 하자. 그냥 하고 싶은 거 할게요. 빠친코를 하고, 그래서 요렇게 일단 빠친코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슛! 가자.
편하게 까겠습니다. 뭐 제 계정이니까 뭐 뜨든 안 뜨든 상관없어요. 일단 지금 목표는 빠르게 티피를 벌어야 합니다. 옆에 뭐가 없는 것 중에서 까야 돼. 이미 여기가 B라고 떠있잖아. 그럼 그 옆에 거 안 건드는 게 나은 듯? 봐봐, 여기도 B 떠있지. 그 여기에 뭐가 뜰 것 같지가 않지. 그 다음에 여기 십이 번. 여기도 되게 불안해. 왜냐, A C A C A가 나올 확률도 있어. 봐봐, 여기서 에스에스가 나올 일이 없. 오, S 우마이. A 두 개. 야, 이건 다 먹자 진짜로. 어, 넘버원? 아, 이거 모서리론이 맞았네. 아, 까비 까비. 자, 리셋 바로 때려버리고 한 세 개 먹어보자. 세 개. 에스에스에스 세 개 정도 먹으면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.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겠다. 십삼 번 가고 십구 번, 아, 이십구 번 가면 되겠다. 그죠? 오! 존나 맛있는데? 아니, 수영이 형 왜 갑자기 잘 줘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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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왜 그래요? 피파 모바일을 즐겨라 이 말인가? 아유, 감사합니다. 자, 십삼 번 A도 좋아요. 우와! 에스에스까지? 왜, 왜 그래요? 이십구 번. 아, 아, 까비. 아, 설마 삼십이 번에서 한 번 더 에스에스에스를 주겠어? 아,
Nope.
까비. 똑같은 자리에서 에스에스에스가 나오진 않네. 이건 약간 피파 온라인이랑 피파 모바일이랑 둘 다 국룰인 것 같아. 둘 다 똑같은 자리에서 에스에스에스가 안 떠. 오! 아, S 까비요. 이십삼 번 이제 까야지. 어, 에스에스! 이십삼 번 좋았다. 끝내주세요. 아니, 올, 우리, 우리, 그, 다 까는 건 좀 그러니까 이제 슬슬 나올 때 됐잖아, 그지? 완판은 좀 그래요. 제발, 에스에스에스요. 그렇지. 아, 십사 번이었네. 에라이? 어? 야, 십오 번을 외쳤는데 십사 번을 외쳐주지. 그랬으면은, 아, 너무 아쉽다. 아, 나 원투에 나온 적이 없는 것 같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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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영이 형, 진짜로. A 다 뽑았습니다. 아, C라도 떠야지 내가 힌트를 보는데. 이건 뭐야? 에스에스? 열다섯 장 남았는데 그냥 여기서 더 찾을까? 어차피 더 안 지를 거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더 찾아갈까? 아니면 리셋하고 다섯 번 안에 에스에스에스를 뽑을까? 오케이, 다섯 번 안에 뽑자. 난 가능하다 봐. 가보자. 이십일, 아, 이, 삼십일 번? 아, 이십오 번.
A 좋습니다. 오! 아, 너무 아까워. 아! 삼십팔 번? 아, 아, C로 마무리. 아, 맛있다. 우마이! 야, 보상이 끝없어. 저 올, 얼토츠 한 번만 주시겠어요, 수용이 형? 지금. 오! 그렇지! 벨기에 덕배! 아! 이거지! 아! 우마이! 감사합니다. 존나 맛있다. 어? 아, 이게 접니다. 어떤데? 혹시 몰라. 한 장 더 있을 수도 있어. 어, 여러분들 한 장 더 있을 수 있어. 잠깐 대기. 백이십오짜리가 하나 더 있을 수도 있다니까? 천천히. 일단 백억 먹었고요. 칸토나, 반니 좋습니다. 파바르도 좋고요. 일단 백십팔짜리 진제 많이 먹어주면서 아까 A를 많이 먹었죠. 어, 일단은 오! 불, 브란트도 좋아요. 근데 이게 끝인 것 같은데? 아직 모른다. 아직 몰라. 브란트가 따블이었고요. 마네도 먹어주면서 한 줄 더. 아, 덕배 한 장이었답니다. 까비. 야, 그래도 잘 먹었는데? 어, 백십구짜리들도 잘 떴어요. 그래도.
I got me upside down, spinning around you. I wanna taste the clouds, dance with the moon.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. Boy, I love the way you got me. Starry eyed, got me.